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땅에 주는 이 코로나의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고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은혜를 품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어, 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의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에서 이미 여호수아는 한번 고별 설교를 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고 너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고 가나안 원주민들과 함께 왕래하지 않으면 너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만 너희가 만약에 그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는 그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절할 것이다. 멸절당, 망할 것이다. 하나님이 경고하셨는데 이렇게 한번 얘기하면 마음이 안 놓이잖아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들을 때는 잘 듣는 것 같은데 돌아서면 귀가 어두워져요. 마음이 완곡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두 번째 또 말씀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번째 고별 설교에서 우리가 전반부만 읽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셨고 또 오늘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가를 말씀하죠. 우리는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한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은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뭐 지금까지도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또 한 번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이렇게 아브라함으로부터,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상 그 데라의 시절부터 너희를 이끌어내어서 오늘 여기까지 너희가 어? 갈대아 우르에 살다가 이제 그곳에서 너희 조상들을 불러내었고 또 이제 요셉의 일로 인해서 애굽까지 내려왔고 거기서 사백 년을 거하다가 종살이 하다가 내가 너희를 또 이끌어내어서 광야 사십 년을 건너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가나안 땅에 이끌기까지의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오게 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내가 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 은혜라는 말, 왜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싸워서 얻은 땅이 아니고 우리가 애써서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거를 여호수아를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데, 자, 그들이 모인 곳이 세겜이라는 곳이에요. 그들이 기념비를 쌓았던, 그러니까 아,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에 그들이 머물렀던 그곳, 그것이 바로 성지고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이에요. 그 세겜에 그들을 다 모았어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하나님 앞에 나와 섰다는 표현은 어, 아무 데서나 쓰는 건 아니에요. 그들이 성막, 하나님을 만나는 회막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아, 왜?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거기 성전과 지성소가 있으니까, 성소와 지성소가. 아, 바로 그곳에서 여호수아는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다 불러놓고 두 번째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조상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데, 아, 바로 그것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절 말씀, 이 절입니다. 한번 읽죠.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이게 은혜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을 따져보면 그들은 다른 신들을 섬기던 족속들이에요. 우리도 따져보면 우리의 뭐, 어, 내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 예수를 믿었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부모 또 우리의 할아버지 또 고조 할아버지 보면은 다 우상을 섬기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고 우리의 가정을 택하셔서 우리의 가문을 택하셔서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말하는 것 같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을 여호수아가 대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희 조상들의 이야기로부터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근데 이 데라에게는 삼형제가 있었다는 거 아세요? 아, 결국은 아브라함이 있었고 나홀이 있었고 하란이 있었어요. 하란이 제일 장남인데 하란은 일찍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과 나홀만 얘기하는 거예요. 나홀. 아브라함과 나홀이 형제예요. 그들의 아버지인 데라가 강 저쪽, 강 저쪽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에서 보면 유프라테스 강 저쪽에, 다시 말하면 요단 동편에, 그쪽을 더 멀리 해서 갈대아 우르에, 갈대아 우르. 갈대아 우르. 근데 갈대아 우르를 지금 고고학자들이 찾아보면 굉장히 문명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때 이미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시장에 가 팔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 데라가 우상 제조업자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우상 제조업자. 그 데라의 데라. 아, 이 참 놀라운 사실이에요. 이미 그 당시에도 우상을 만들어서 시장에 갖다 팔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라는 거예요. 강 저쪽 유프라테스 강 건너에 거주하면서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우리가 따져보면 다 우리 조상들이 다 우상을 숭배했죠. 고목나무를 섬기고 뭐 산신령을 섬기고 그렇게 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 내가, 내가 이끌어냈다는 거예요. 내가. 자, 삼 절 말씀, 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내가가 누구예요? 내가가 누구예요? 여호수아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이걸 잘못 읽으면 여호수아가 또 이렇게 말하면 큰일 나요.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 유프라테스 강 저쪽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온 땅같이 이끌어내셨어요. 그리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 이미 그들은 가나안 땅을 그 아브라함 시대에 이미 경험했다는 거예요. 아셨지요? 그들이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이미 가나안 땅에 살았어요. 아브라함은 가서. 근데 그 땅을 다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후에 모세의 인도로 또 여호수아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미 가나안 땅에 그들은 들어가 살던 곳이에요. 거기가. 그들이 아브라함이 이미 가나안 땅에 가서 거주했어요. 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자식을 낳았는데 누굴 낳았어요? 이삭을 낳은 거예요. 이삭을. 어, 이삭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은 거예요. 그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사절에 보니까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어요. 누가 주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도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어요. 누가 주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주었어요. 그리고 야곱과 그의 자손들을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자, 그런데 이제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요셉을 따라갔지만은 그들은 거기서 결국은 종살이하고 고난을 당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려고 모세와 아론을 보냈어요. 누가 보내냐? 내가 보냈다는 거예요. 내가. 자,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모세와 아론을 보낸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고 그들 가운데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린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고 너희를 또 모세를 통해 이끌어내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내 인생은 하나님이 이끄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섭리하신 거예요. 칠 절에 너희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이걸 아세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 이제 모세의 인도로 어 이제 홍해까지 왔어요. 근데 홍해가 넘실거려서 건널 수가 없어. 뒤에서는 뭐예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물론 원망도 하지만 부르짖어요. 살려달라고. 여기까지 인도해서 죽일 거냐고. 그들이 너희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었다. 이게 아세요? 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사이에 구름, 이 구름을 보내셔서 그 사이를 캄캄한 암흑으로 만드셔서, 그래서 어떻게 이스라엘 진영에는 밤이었지만 광명이 비치고 저 애굽 군대가 오는 그곳에는 캄캄한 흑암이 있어. 그들이 길을 잃고 헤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다 건넌 후에야 이제 그 흑암이 걷어져요. 그러니까 애굽 군대들이 홍해에 뛰어들었다가 다 수장되는 거예요, 거기서. 아, 그걸 설명하고 있는. 누가 하셨느냐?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이미 보았다. 또 팔 절에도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아모리 족속의 땅. 이 아모리 족속을 정복했는데 거기는 누가 있었느냐? 아모리 족속들은 바로 바산왕 옥과 아, 또, 또 있죠. 여기 팔 절에 보면 헤스본왕 시혼과 아, 아, 바산왕 옥을 하나님이 무찔렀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들이 싸워서 얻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그들을 무찌르고 그 곳을 지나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팔 절에도 보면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이 팔 절이 이 내가가 많이 나오네요. 팔 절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팔 절 한번 읽죠. 시작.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그들을 너희 앞에 멸절시킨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 내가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기를 쓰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일기를 썼다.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 일기 썼잖아요. 아, 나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어, 세수를 하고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 나는 오늘 공부를 하다가 도서관에 들려서 축구를 하고 돌아왔다. 나는 또 손을 씻고 발을 씻고 잠자리에 들었다. 다 나야, 나. 나는 오늘 방 청소를 했다. 나는 오늘 어머니 일을 도와줬다. 이렇게 일기를 써요, 아이들은. 근데 오늘 우리가 일기를 쓰면 어떻게 돼? 한번 써보세요. 어떻게 써야 돼? 여호와께서 나를 오늘 새벽 잠에서 깨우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오늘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시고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셨다. 오늘 나는 또 여호와께서 내게 아침에 맛있는 밥을 주셔서 아내를 통해 주신 밥을 먹고 또 이렇게 오늘 나는 출근했다. 오늘 직장에 가서 여호와께서 지혜를 주셔서 또 열심히 일할 수 있었다. 오늘 저녁에는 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서 참 귀한 시간을 또 허락하셨다. 이게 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근데 에? 그렇죠. 그 어릴 때 하나님을 모를 때 일기는 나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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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옆집에 사는 김 집사님이 어렵다 그래서 내가 그 집에 오늘 좀 쌀을 좀 갖다 줬다. 내가 갖다 줬다. 어? 오늘 누가 점심을 안 먹었기에 내가 오늘 짜장면을 사줬다. 내가 오늘 돈 좀 썼다. 이렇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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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성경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게 내 일기가 돼야 돼. 그게. 그러니까 이걸 이 새벽에 나와야 듣는데 이 새벽기도 안 나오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신앙생활 할지 모르겠어. 이 주일날 설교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수가 없는데 말이에요. 이걸 펴놓고 할 수도 없고, 그렇죠? 내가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또 구절에 보니까 이 모압에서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을 무찌르려고 뭐예요? 그 거짓 선지자 발람을 불러서 저주하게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또 바꿔놓으셨어. 자, 십, 십 절 말씀, 십 절 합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발람이 돈 받고 발락의 말대로 저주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하게 만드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 어, 발람의, 발락의 손에서 건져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하나님. 어, 다 내가, 내가. 또 그것만 아니에요. 십이 절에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아모리 족속의 두 왕, 아까 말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이들은 굉장히 강력한 군대를 이끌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왕벌을 보냈다. 이 왕벌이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말 그대로 토종 왕벌을 보내서 그들을 멸절시킨, 전쟁하기 전에, 어? 어, 그럴 수도 있고, 또 어떤 자연재해일 수도 있고, 재난, 요즘 같은 코로나일 수도 있고, 또 지진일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말 그대로 아, 이것은 어떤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어, 그들을 무찔렀다. 이것을 하나님이 설명하고 있어요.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자인지 여호와의 군대인지 그건 정확히 표현하지 않지만 하여튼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냈어요. 그것이 자연재해든 여호와의 장군이든 군사든, 그래서 그들을 다 무찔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그렇죠. 하나님이 쫓아내셨다는 거예요. 왕벌을 보내서 너희의 칼이야 너희의 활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칼과 활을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육 장에 살펴봤던 십삼 절 말씀이 아주 은혜로운 말씀, 제가 여러 번 뭐 반복했는데 십삼 절 말씀 읽어보시죠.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래서 내가 내가 주었다는 거예요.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을 차지하게 하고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에 머물게 하고. 그렇죠. 그 성읍은 그 당시에 이미 우리가 만나는 동탄 신도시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서 있듯이 그 당시에 이미 가나안 땅에 이런 멋진 도시가 형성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이미 하수도가 있었고 말이에요. 이 놀라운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그 건, 너희가 손으로 힘써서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다 주었다는 거예요. 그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의 열매를 먹고 감람원의 열매를 먹게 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아파트 졌어요? 여러분이 아파트 안 졌잖아요. 땅도 한 번 안 팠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다 아파트를 준비해서 이렇게 뭐 전세든 월세든 또 주인이든 어쨌든 사가지고 들어왔든지 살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희가 먹을 것 입을 것 누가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여기 내가 여호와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분이. 그분이 누구냐? 자, 우리 칠 절 말씀을 한번 더 읽을까요? 칠 절입니다. 칠 절 시작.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아멘. 여기까지만 읽죠. 애굽과 애굽인과 이스라엘 사이에 흑암을 두었다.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다시 읽은 것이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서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여기 보면 이스라엘 진영 앞에 앞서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곧 지난 사사기 십삼 장에 하나님의 사자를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의 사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사자는 곧 그 이름이 기묘자라 그랬어요. 그러면 기묘자 대신 여호와의 사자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다 그분이 뒤로 가서 애굽과 이스라엘 사이에 캄캄한 구름으로 그, 그들 사이를 장벽을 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진영은 캄캄해서 헤매게 되고 이스라엘 진영은 밤이지만 밝은 광명을 주셔서 그들이 홍해를 무, 무사히 건너게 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시고 이 모든 역사를 이끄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을 이끌어 가셨다는 가나안 땅까지. 그들을 위해 가나안 땅을 대신 싸워주셨고 그 원주민을 몰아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과도 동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지금 이천 년 전에 아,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분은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코로나가 창궐한 이 땅에도 예수님이 함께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예수를 잃어버린 이 땅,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땅, 아, 이 땅. 그래서 예배 드린다면 미쳤다 그러고 지금 무슨 예배를 드리냐고 지금 신천지 때문에 다 죽을 판인데 지금 교회라고 하면 이를 가는, 어제도 무슨 성남에 또 뭐 뭐 무슨 생, 무슨 은혜의 강교회인가 해서 또 거기서 또 뭐 한 사십여 명이 또 나왔다고 또 난리 법석. 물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 코로나를 허락하신 이유는 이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교회는 다 집에 흩어졌어. 집에서 뭐해요? 집에서 얼마나 기도할까? 교회 나온 것만큼 기도합니까? 새벽기도 안 나오면 주무시고 밤새도록 미스터 트롯이나 보다가 또 주무시고 그러지. 여기 나오신 분들은 또 미스터 트롯도 안 봤다니까 더, 더, 더 신기한 분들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기도할 시간들을 다 빼앗겨버리고 예배 드릴 시간들을 다 빼앗겨버렸어. 물론 영상 예배로도 다 은혜가 되고 또 그렇게 하겠죠. 물론 우리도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고 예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해. 근데 그걸 전혀 몰라. 참죠. 그러니까 위기를 느낀 교회들이 다시 두 주, 세 주 쉬니까 이게 신앙이 꼴이 안 되거든. 교인들도 목사님을 만나면 운대 그냥. 왜? 너무 교회 오고 싶, 교회 못 오게 하거든. 교회 오지 말라. 문 다 잠궈버리고. 그 못 오니까 교인들도 울어. 집에서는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 아무리 기독교 방송 씨지엔 들어봐도 은혜가 안 돼. 내가 기도하던 자리에 와야 되는데, 내가 섬기던 교회에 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울어 다. 아, 울어. 너무 권사님들 같은 경우는 너무 교회가 그리워서. 왜? 교회를 못 오게 하니까. 삼 주 동안 한 달 동안 교회를 못 오니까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아, 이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잠을 잘해도 잠이 안 오고 이 심각한 거예요. 이게 영적인 위기예요. 영적인 위기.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이런 모든 코로나 방역 대책을 세우고 이 미터씩 떨어앉고 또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릴지라도 어? 어떻게 해야 돼? 뭐 여러분들은 쓰지도 않아. 다 벗었네. 그냥 찬송 부르느라고. 기도할 땐 쓰시라고. 응?
우리가 예수님 앞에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셨느냐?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좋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내 인생은 내가 다 훌륭해서 내가 한 줄 알았는데 다 예수님이 하셨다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이 민족을 이끌어 가시는 그 예수님 앞에 이 민족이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